아, 진짜 어려워요 이거.
진짜 어려워요 이거.
약간
아까 승민 보니까
몸으로 노래를
이렇게 안 하면 안 내려가.
이렇게 안 하면 음정을 찾을 수가 없어.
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.
이게 꺾기를 할 때 몸을 많이 쓰기는 해야 돼요. 막 손을 쓰기도 하고 막 턱도 쓰고. 아무튼 네, 이렇게 크레즐의 미래와 있는데요.
네.
저희가 이제 올해 앨범도 근 1년 만에 처음으로죠. 1년 만에 앨범을 내고 이제 앞으로도 활동을 계속 할 텐데 올해 크레즐로서 이루고 싶은 게 하나씩 있다 하는 거 한번 얘기해 볼까요?
어.
시작!
아, 저는 사실 저번에도 말한 적이 있는데 저는 정말 저희 팀 4명이서 같이 하는 어떤 컨텐츠를
네.
유튜브라고 해도 되죠?
그렇죠. 그런 방송이 아니니까요.
유튜브로 저희 시청자이 정말 저희들끼리 이렇게 재밌는 거를 그냥 이렇게 수다 떨어도 재밌을 것 같은.
그렇죠.
맞아요.
그렇죠. 야자타임 같은 거
요즘 막 술방 그런 거 재밌잖아요.
한번 해봐.
한번 바꿀까?
아니? 네, 아무튼 그런 거 해보고 싶어요.
승민 씨는?
아, 저요? 아, 저는 저희 크레즐 팀과 함께 외국에서도 공연해보고 싶어요.
오, 맞아. 나도.
또 해외에서도 기다려주시는 팬들이 좀 있다고 듣기도 많이 들어서 해외에서 또 콘서트를 같이 하면 또 재밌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 좋습니다.
그렇죠. 이제 해외에도 크레즐의 맛을 와 이게 크레즐이다.
아, 그래, 이게
어, 한번 보여주면 좋으니까요. 수인 씨는요?
저는 그때 우리 양양 갔을 때 굉장히 좋았잖아요.
네.
그렇죠.
제가 우리 네 명이서 또 한 번 이번 년에 여행을 한번 쫙 갔으면 좋겠어요.
아, 좋겠다.
진짜 휴식도 할 겸
맞아. 맞아, 맞아.
한 2박 3일만.
되게 2박 3일 딱 좋, 2박 3일 딱
박사님 진짜
1박 2일은 짧아.
맞아.
2박 3일 정도 여행을 가서 또 새로운 레퍼토리도 구성하고.
음.
맞아.
아, 그때 기억나요? 우리 양양 갔을 때 이제 바닷가에 그 빨간색 등대 같은 거 항상 있잖아요.
아, 맞아요.
오, 맞아, 맞아, 맞아.
가는데 그 팬텀싱어 끝난 직후
맞아, 직후였어.
맞아, 직후였어요.
그래서 그 네 분이, 여자분 네 분이 알아보셔가지고 사진 찍었어요.
맞아, 맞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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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대 앞에서.
맞아요. 사진 찍어드렸었어.
맞아요.
맞아, 맞아.
근데 이름은 모르시는 것 같았어.
아, 맞아 맞아. 이름을 모르고 어머 팬텀싱어 팬텀싱어.
그 누구 이름을 이상하게 불렀었어.
맞아 맞아.
규영이 형이었던 것 같아요.
어.
규영이 형이 이규형 씨였던 것 같은데?
이규형 씨 막 이랬는데,
그랬었나?
어.
이름을 한 명을 이상하게 불렀었어.
맞아요.
아무튼 그러시더라고요, 진짜.
네. 저는 앨범 하나 더 하면 좋지 않을까.
진호 씨는? 그쵸. 좀 이거가 끝난 게 아쉬운 느낌이라서 그런지 그럼 여행을 가서 방 그런 구상을 좀 합시다.
네. 좀 그래요.
오,
좋다, 좋다.
아니면 승민이가 샤워를 맨날 하는 거예요.
샤워는 원래 멤버는 다
24시간 24시간 샤워를 하는 거야.
그러니까 샤워를 계속 하는 거야.
악상이 떠오르게.
24시간 동안 샤워를 하라고요?
네, 왜냐면 이제 승민이가
네.
가죽 다 벗겨지겠는데요?
네, 지금 얘기한 것들이 올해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
좋겠습니다. 물결 좀 해주세요.
좀
네, 이어지는 노래는 저희가 콘서트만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노래죠.
그렇죠.
주영 씨.
네, 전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마이클 부블레의 Feeling Good, Feeling Good 들려드리겠습니다.
기분 좋아, 기분 좋아.
자.